이 경북의 아름다움, 그 중에서도 천혜의 자연을 간직한 바로 이 영양. 아니 근데 춥긴 춥나봐. 얼음이 꽝꽝 얼었네. 이게 물이 맑으니까 얼음도 깨끗한 기분이야. 1월에 겨울을 즐기려면 바로 이 영양만 한 데가 없지. 영양의 겨울 속으로 갑시다. 저 뭘 저렇게 크게 적어놨노? 아, 시가 있는 아름다운 임도다. 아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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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여기 적혀있네. 이곳은 산림청 선정 아름다운 임도 백선에 포함된 곳으로 영양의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시를 감상하면서 잠시라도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삶의 여유를 찾게 하고자 영양 출신 문인 및 한국문인협회 영양군 지부 회원들의 시로 시간판을 제작해 시가 있는 아름다운 임도를 조성하였습니다. 아, 그래서 저 앞쪽에 지금 저 꼽혀 있는 것들이 시를 적은 길이구나. 아, 좋지. 이 한겨울의 시라. 들어가 봐야지. 아, 낙화, 조지훈. 아, 그렇지. 영양의 대표적인 문인하면 바로 요 조지훈이지. 꽃이 지기로서니 바람을 탓하랴. 주련 밖에 성긴 별이 하나둘 쓰러지고 귀촉도 울음 뒤에 먼 산이 다가서다. 이하생약. 다른 시들도 있잖아. 여기도 뭐 적혀있어. 망향가, 조애영. 내 오늘 구름 보니 고향이 그립구나. 황금파도 들복판에 맑은 시내 흘러가고 뒤뜰에 봄이 오면 배나무꽃 만발하여 백설인가 놀라보면 여름하늘 구름 같고 뒷산에 꾀꼴새 맞아 90춘광 즐겼지. 그래, 뭐 영양이 내 고향은 아니지만 나도 이 다른 곳에서 내 고향을 그리워하며 오지 않은 봄을 상상하며 이 겨울을 한번 즐겨보는 거지. 바로 이 시인의 마음처럼.
야, 나는 겨울이 되면 떨어진 잎들은 아무런 냄새가 안 날 줄 알았는데 얘네가 아직 솔잎이 나네. 그러고 보면 이 솔잎은 나무에서 떨어진 것이 아니라 어쩌면 땅 위에 올려져 있고 싶었던 것이 아닐까. <laughs> 시가 있는 임도길이라 그런가? 모든 게 달라 보이고 내 말들도 마치 시처럼 나오네. 시가 있어 외롭지 않은 길이구나. 개1, 2 숲길. 보자, 뭐라 적혀있나. 숲이면 개리 마을 안내도. 개리 마을은 자연마을로는 용화골, 용소, 용추골, 절터, 사곡 등이 있다. 용화골은 뱀이 용으로 화하여 하늘로 올라갔다는 골짜기가 있어 붙여진 이름이다. 뱀이 용이 됐다. 뱀이 용이 될 수가 있나? 사연인즉 천년 묵은 뱀이 있었는데 좋은 일을 많이 하여 옥황상제께서 용으로 변하게 해주었다는 것이다. 또한 용소는 마을 상하계 폭포 아래 깊은 용소가 있었으며 좁은 길이 있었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다. 아, 이 마을이 용하고 그렇게 뱀하고 관련된 이야기가 많은 그런 마을이네. 용화골 용소. 근데 숲길은 뭘 숲길이라고 얘기하는 걸까? 입구에 요건가? 오. 와, 이 가까이서 보니까 나무들이 키가 크네. 오, 이거 꽤 오래된 나무들 같은데. 이건 뭔데 이렇게 떨어져 있노? 이곳은 동민이 아끼며 보호하는 곳입니다. 관내의 자동차 및 농기계 가축 출입을 금하며 치사행위도 절대 하지 맙시다. 아, 이 애정어린 간판을 못 볼 뻔했네. 보통 경고에 이런 동민이 아끼며 보호한다는 얘기는 안 적는데. 아이고, 줄이 이게 삭아가지고.
잠깐만, 뭘 잘못 건드린 것 같은데 이거. 아, 예, 관리를 안 한 게 아니라 못한 거구나. 이게 줄을 새로 가지러 <laughs> 가신 모양이다. 안 되네. <laughs> 이건 내가 할 수 있는 그게 아니다. 임시방편라도 좀 걸어놓자. 그래야 알지. 자, 동민이 아끼며 보호하는 곳이다. 얼마나 이쁘길래. 아, 와, 뒤로 나무가 많네. 아, 아유, 의자 좋네. 아, 보아하니 이 나무가 가장 큰 나무 같은데 이 숲이 50년? 아니다. 한 100년은 안 됐겠나. 마을 입구에 긴 세월 자리 잡은 숲이 떡하니 있더라. 몰랐던 그런 마을의 이야기들이 가득할 것 같은 느낌의 입구라고나 할까. 게리라. 아, 따뜻한 데 앉아있으니까 아, 좋네. 나도 모르게 자세가. <laughs> 아유.
이건 다 빈집이고요. 계신가? 계세요? 실례합니다. 예, 아, 실례합니다. 여행 온 사람인데, 예, 에?
들어와요, 방에.
들어가도 됩니까?
아, 들어오면 되죠.
예, 아, 어떻게?
집에 들어오라고.
들어가도 됩니까? 아니, 뵙자마자 들어오라 하시니까.
아, 들어서.
아, 괜찮아요? 아, 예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이게 좀. <laughs> 아니, 이게 그냥 지나다가 잠깐 뭐 옆줄라고 왔다가, 아, 예, 아이고, 실례합니다. 아, 아버님 고맙습니다.
저 들어오라고 했어.
누구요? 아, 예. 예.
들어와요.
<laughs> 그 아버지 저 혹시 누군지 알고 들어오라시는 건 아닐까 아니면 어떻게? 갑자기 들어오라셔가지고.
EBS 전에 여름에 한번 뵀는 사람 아니라 EBS에서 한번.
아, 사람을 착각하셔. 저는 EBS 알고 KBS에서 왔는데요. 예, 뭐냐면 그 이제 혼자 여행하고 이런 사람인데, 예, 아, 사람을 착각하신 거죠, 그러니까.
아, 아, 예. <laughs> 나 EBS
<laughs> 딴 게 아니고, 요 아까 저 마을 숲길 그 입구에 보니까 뭐 마을에 대한 이야기가 좀 적혀 있더라고요.
예. 예. 여기가 이제 와곡천인데, 이제 옛날에 어떤 노모가 살았는데, 참 진실하게 살다 보니까네, 이제 뱀을 그걸 이제 뭐 큰 구렁이겠지.
예, 용하고. 예. 예. 응.
그러니까 이 구렁이가 이제 하늘에 올라가 가지고, 그래가 그 집이 뭐 잘 됐다고 뭐 그래가지고 여기에 옛날에 진사한 집도 있고,
예. 아, 그 말씀 한번 정리해보자 하면 이제 막 그때 동네에 있는 큰 구렁이를 동네 사람들이 숭배를 하고 이래 잘 챙겨주니까 이게 이제 하늘로 가가 동네에 좋은 기운을.
예, 숭배를 했겠지. 예, 그래, 예, 그렇지. 예, 하늘 올라가가지고 이제 좋은 기운을 내려줬다. 이제 그런 뜻이지 뭐.
아,
저 숲을 왜 마을 사람들이 가꾸고 보호를 하고, 예, 보호를 하냐 하면 이 동네는 저 숲이 망하면 이 동네가 망해.
오, 예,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.
안 된다니까.
왜요?
동네가 장수하는 사람이 많고, 그래서 이제 누가 하든 누가 앞으로 이장을 하든 항상 보호를 해야 된다는 그런 관념을 가지고 있지요.
오.
예.
아, 용화곡길. 이 도로명 주소 자체가 용화곡길이네. 야, 이 길이 어디까지 이어지는가?
이게 길이 이제 보니까 계속 연결 이렇게 되는 건 아니고 요 일대에서 길이 끝나네. 근데 이게 지금이야 이렇게 길이 잘 나 있으니까 이게 뭐 확인이 안 되지만 옛날에는 이런 길도 없고 하니까 뱀이 한 마리 들어앉아 있어 했다 해도 믿길 정도로 굉장히 깊은 고개였을 거야. 그래도 이렇게 참 재밌잖아. 이 동네의 전설처럼 내려오는 설화들과 그리고 마침 얘기하시는 그 주체가 올해도 2025년 또 딱 맞다. 푸른 뱀의 해. 이 동네가 얼마나 잘 되려고 아직까지도 이런 얘기를 품고 있는가. 그리고 내가 또 마침 거기 왔네. 아, 기운이나 좀 받고 가자. 관법사. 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예.
아, 예.
예.
어떻게,
아, 예. 아, 제 여행하는 사람인데.
아, 방송에 한번 본 것.
아, 보셨습니까? <laughs> 아이, 감사합니다. 아니, 안 그래도, 아이고, 인사 먼저 드려야 돼. 예. 예, 혹시 어떻게 되십니까?
아, 예, 수지입니다.
아, 주인님이세요? 아이고, 아이고, 상계, 하계, 뭐, 그 얘기를 듣고 왔거든요.
예, 예, 예. 아, 여기 사기고, 저리 또 바로 들어가면 있으면 저리 들어가면 있고, 상계는 여기 한 500m 위에.
예. 500m 위에.
예.
아, 그게 정확하게 뭘 얘기하는 거죠? 상계, 하계가.
폭포입니다, 폭포.
아, 폭포 보고 하계 폭포.
예, 예.
와, 이거 엄청. 어우, 미끄럽다. 와.
와, 근데 스님 이게 여기 이렇게 돌로 탁 쌓여져 가지고 이 폭포가 이게 장관이네요. 모습 자체가.
전에는 2002년, 2003년 전에 그 태풍 오기 전에는 여기가 진짜 멋있습니다.
예. 그래도 이게 야, 태풍 그 후에 이렇게 정비를 하셨는데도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.
그래서 우리가 저기 다 막 포크레인 든다고 막 파내 끼고 차에 끼고 막 우리 여기까지.
이까지 찼다고요?
예, 이 차고 저 위로, 저 위로, 저 위로 이제 넘었지, 위로.
<gasps> 와, 아니 이 깊은 골짜기 물이 이만큼 찼을 것 같으면 어마어마했네요.
예, 이 물이 엄청난 셉니다.
아, 이게 큰 이 물 난리로 묻힐 뻔한 거를 그래 스님들이 다 파냈으니, 아, 이 정성이 이게 과연 보통 정성이 아니다. 아, 야, 이 안쪽은 고드름도 얼어있네. 호호호호. 오이, 솟아올랐다. 야, 그러면 올겨울 첫 고드름 보네. 뭐 영양은 저 공기 좋고 물 맑으니까 뭐. 아, 겨울 그 자체의 맛이다. 야, 저거네. 와, 여기 물줄기가 다르다.